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 장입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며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입니다. 백칠 편 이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이 그들의 영혼이 녹는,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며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그 주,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시며 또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시고 주린 자들로 말미암아 거기에 살게 하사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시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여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하시며 또 복을 주사 그들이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 그의 가축이 감소하지 아니하게 하실지라도 다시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통하여 그들의 수를 줄이시며 낮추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고관들에게는 능력을 쏟아 부으시고 길없는 황야에서 유리하게 하시사 궁핍한 자는 그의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의 가족을 양떼같이 지켜주시나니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악한 자는 자기 입을 봉하리라 하리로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정의롭고 인자하신 하나님이란 제목입니다. 첫 번째, 인생에 섭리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시인은 배틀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볼 수 있다고 말하면서 광야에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시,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의 상황을 묘사하는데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는 위험 때문에 영혼이 녹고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집니다. 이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강풍을 고요하게 하십니다. 물결도 잔잔하게 하십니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찬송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섭리하시는 모습을 깊고 큰 바다를 오가며 장사하는 해, 장사하는 장사, 장사하는 해상 무역인의 모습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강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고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는 모습은 산전수전을 겪는 인생의 모습입니다. 이 인생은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립니다. 혼동 속에 빠집니다. 이런 가운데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여 강풍을 고요하게 하십니다. 물결도 잔잔하게 하여서 평온함 얻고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 찬송으로 영광 돌려야 함을 말씀합니다. 우리 인생은 누구나 산전수전을 겪어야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위험에 처한 사람들은 스스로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하도록 말씀하십니다. 이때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하십니다. 바라고 원하는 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이는 하나님은 자연의 힘, 즉 바다와 바람을 다스릴 수 있는 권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시기에 인생을 사랑하시고 돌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귀한 일로 인해서 찬송하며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순종합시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순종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좋은 땅을 메마른 광야로, 메마른 땅이 옥토로 변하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십니다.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십니다. 또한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십니다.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십니다. 주린 자들로 말미암아 거기에 살도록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도록 하여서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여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하십니다. 또 복을 주사 그들이 크게 번성하게 하십니다. 그의 가축이 감소하지 아니하게 하시는데 다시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통하여 그들의 수를 줄이기도 줄이시며 낮추기도 하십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악한 자가 있는 곳에서는 그들을 징계하십니다. 그들의 번영을 막으십니다. 그래서 강을 광야로 샘을 마른 땅으로 변화시키십니다. 정의를 세우시고 악한 행위에 대한 심, 대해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굶주린 자를 위해 광야를 못으로 마른 땅을 샘물로 변화시키십니다. 이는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은혜가 필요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회복의 메시지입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필요한 자들을 돌보십니다. 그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십니다. 그런데 현실에서 악한 자가 좋은 환경을 누립니다. 가난한 자가 고통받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은 일시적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불의한 방법으로 풍요를 누리던 악인을 황량한 곳에 두십니다. 가난한 자들을 비옥한 땅에 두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소망을 잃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감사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맡기고 의지하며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정의롭고 인자하신 하나님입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사회적인 신분이 높은 방백들의 차별 없이 같은 대우를 하시며 신분의 높은 자와 낮은 자를 동시에 그의 통치권 아래에 두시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사회적인 약자들을 계속되는 고통으로부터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고관들에게는 능력을 쏟아부으시고 기름없는 광야에서 유리하게 하시나 궁핍한 자는 그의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의 가족을 양떼같이 지켜주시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악한 자는 자기 입을 봉합니다. 이 때문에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포악한 권력자들이나 자신의 권력을 남용하지 않고 약한 자들을 억압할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보여줍니다. 이때 사악한 자들은 그들의 불법, 악행이 드러날 말문이 막힐 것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악한 행위가 드러나게 됩니다. 반면 정직한 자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보며 기뻐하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들의 고난을 아시고 그들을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정의로운 통치 속에서 지혜 있는 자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발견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따르는 지혜 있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약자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회를 정의롭게 세워가십니다. 한 개인의 곤경에서 건져내시는 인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의롭고 세상을 다스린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처한 상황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약자를 돌보시는 것처럼 우리도 주변의 약자와 고통받는 이들을 살피고 도와야 될 줄 믿습니다. 봉사와 나눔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실천하는 자세가 필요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정직과 공의를 실천하면서 고통받는 이들을 돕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네, 확장해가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정의롭고 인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인생에 섭리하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순종합시다. 정의롭고 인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일, 기이한 일로 인해서 찬송하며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돌려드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맡기고 의지하면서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정직과 공의를 실천하면서 고통받는 이들을 돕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네, 확장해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